It was a tough one, man. You know, Dan came to fight. He's a tough guy. He's on the rise. He really thought that he was going to get past me.
이천십구 년 그는 아무도 해내지 못한 일을 해냈다. 더스틴 포이리에 UFC 역사상 가장 위험한 grappler 하빕 누르마고메도프를 거의 서브미션으로 잡을 뻔했던 사나이는 역사를 다시 쓸 뻔한 순간까지 갔다. 하지만 그 패배는 그의 커리어를 거의 산산조각 낼 뻔했고 많은 이들이 더는 그를 같은 존경심으로 보지 않게 되었다. 그때 댄 후커가 등장했다. 자신감 넘치고 거침없는 그는 포이리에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이후 가장 먼저 그에게 공개적으로 도전장을 내민 hard puncher 뉴질랜드인이었다. 포이리에, 네 얼굴을 부셔버리겠다 라고 후커는 말하며 더 다이아몬드를 내려다보았다. 하지만 더스틴 포이리에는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다. 첫 초부터 후커는 자신의 자신감을 입증해 그의 빠르고 정밀한 타격은 원하는 대로 꽂혔고 그가 만든 페이스는 맹렬했다. 두 라운드에는 경기가 조기에 끝날 것처럼 보였다. 후커는 맹렬한 공격을 퍼부으며 포이리에를 철창 쪽으로 몰아넣었고 거의 KO 직전까지 몰아붙였다. 하지만 그 순간 포이리에는 챔피언의 심장을 보여주었. 그는 버텼고 흔들리지 않았으며 결코 무너지지 않았다. 삼 라운드는 모든 것을 바꿨. 후커는 지치기 시작했고 포이리에는 되살아난 듯 경기의 흐름을 장악했. 그의 콤비네이션은 더 날카롭고 강력해졌으며 이제는 후커가 방어하고 도망쳐야만 했다.
Might have this, guys. That is so. No! He just
네 라운드와 다섯 라운드는 포이리에의 의지와 인격이 진정으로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는 경기를 완전히 지배했고 그라운드로 끌고 가며 서브미션을 시도했고 거친 팔꿈치와 펀치로 후커를 처벌했다. 그렇게 손쉬운 승리를 장담하던 후커는 이제 거의 서 있을 수도 없어. 종이 울렸을 때 후커는 겨우 일어서 있었고 그의 얼굴은 붓고 상처투성이었다. 그는 너무 지쳐서 말조차 하기 힘들었고 의식을 거의 잃을 뻔해 병원으로 급히 실려갔다. 포이리에는 당당히 서서 승자의 자리에서 그를 의심했던 모두에게 그의 심장과 정신력이 어떤 장애물보다 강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다.